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 사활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에 이제 사궁에 대한 여러 가지 다섯 가지 모양에 대해 살펴봤죠. 직사궁이 있었고, 곡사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번개 모양의 번개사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모자 모양의 모자사궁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무조건 죽어있는 모양인 바보사궁 모양이 있었습니다. 자, 그 저번 시간에 배웠던 기본 형태에서 이제 파생돼 갖고 여러 가지 이제 응용이 되는 실전 문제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이제 직사궁 모양이죠. 뭐 주변에 그 기본 형태보다 약간 이제 헷갈리게 하게 뭐 단수되어 있는 돌도 있고, 이제 공배가 비어져 있는 곳도 있고, 중앙 이렇게 직사궁의 가운데 치중되어 있는 돌도 있고, 이렇게 약간 섞여 있는데 기본은 어쨌든 직사궁이라는 거. 자, 기본 형태에서 직사궁일 때는 무조건 살아있었던 모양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백돌이 흑돌을 잡기 위해서 돌을 하나 놓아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상대방이 내 돌을 잡으러 왔는데 내가 손을 뺐다. 그러면 같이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나의 돌을 잡으러 올 때는 또 다른 안전한 튼튼한 방을 하나 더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것이 바로, 자, 상대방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또 다른 쪽을 한 군데 막아서 진짜 집을 두 집 만들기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강도가 집에 침입해 왔을 때 안전한 다른 방에서 숨어 있어야 돼요. 이처럼 두 집 만들기를 해줘야지 이 자체로 살아있는 것이다. 자, 이처럼 1번을 이렇게 두면 이 흑돌은 살아있는 것이 됩니다. 주변에 있는 이런 백돌, 이 백돌 이런 걸 잡는 거는 안 돼요. 그러면은 백이 이렇게 또 다른 곳에 집을 만들지 못하게 딱 두어 갖고 흑이 잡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이는 여기 가번 자리는 진짜 집처럼 보이지만 첫 번째 시간에 이제 배웠죠. 가짜 집입니다. 옥집이라고 하는데요. 네, 왜 그러냐 하면 나중에 이제 백돌이 이쪽을 3번으로 1번으로 단수를 치면은 흑이 이어야 되거든요. 단수기 때문에 없어지는 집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눈앞에 보이는 요 가 부분의 백돌을 잡아먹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먹는 거는 결과적으로 두 집 만들기에 실패해서 전체가 다 잡히게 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자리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왜? 이쪽은 어차피 탈출을 못해요. 탈출해봤자 막으면 그만이니까 흑 입장에서는 탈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안에서 이제 두 집 만들기에서 살아야 되는데, 지금 눈앞에 보이는 가 자리를 잡으면 두 집 없애기를 당해서 잡힌다. 가 같은데 신경 쓰지 말고 이제 두 집 만들기를 해야지만 살릴 수 있다. 자, 직사궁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이번 문제도 직사궁에 관한 이제 실전 응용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흑돌을 살려야 하는데 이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가, 나, 다, 라. 라 중에 어디를 두어야지 살릴 수 있을까요? 이 중에서 빵점짜리 정답은 요 자리. 요 자리는 집 공간이 더 이상 생기지 않고 자기 집만 없앴기 때문에 이 라의 자리는 틀린 답이다. 빵점짜리다. 그럼 여기서 다를 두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다를 두면 백돌이 요거 한 점을 잡아먹어갖고 진짜 집은 라 한 군데밖에 없겠죠. 지금 여기서 보이는 이 나 부분, 이 나 부분은 첫 번째 시간에 이제 배웠는데요. 흑집도 아니고 백집도 아닌 공배, 쓸모없는 땅입니다. 자, 쓸모없는 땅이 하나 있고 진짜 집이 하나밖에 없다. 그럼 결국 잡힌 것이 되겠죠. 자, 다도 아니고요. 여기서 나로 이렇게 잡아먹는 건 어떨까요? 이거 역시도 백이 요 가자리를 딱 집어갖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 흑돌 있는 요곳이 지금 흑돌 하나가 단수가 돼서 요 공간을 없어지는 가짜 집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나하고 다, 라에 두면 흑돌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이 모양에서는 바로 이 자리를 지켜야지만이 흑돌을 살릴 수 있다는 거. 자, 이런 모양에서 백이 아무리 흑돌을 잡으러 가려고 하더라도 살 수 있습니다. 이쪽을 두면 이쪽을 잡아갖고 양쪽에 두 집이 있죠. 이쪽을 두면 이렇게 잡아갖고 양쪽에 두 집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아예 손 빼도 되겠네요. 손을 빼도 흑이 살아있는 거예요. 자, 이런 모양에서 글씨 때문에 약간 잘 안 보이시죠? 자, 이런 모양에서 흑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옥집이 되지 않게 꽉 이어준다는 거. 이렇게 하면은 흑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사궁은 사궁인데 꺾여져 있죠. 꺾여져 있으면서 흑이 약점이 있어요. 요런 부분, 또 요런 부분 약점이 있습니다. 자, 이 흑돌을 살리려면은 어떻게 살려야 될까요? 우선 지금 가나다라를 표현해 갖고 보여드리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 가, 나, 다, 라 이렇게 일단 표시를 해둘게요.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자, 이 가 부분이 사실은 이제 백이 나중에 요 자리를 두면 단수가 돼갖고 이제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는 집을 그냥 없애는 게 아니라 사실 2번 자리에 이렇게 두면 가 부분을 진짜 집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1번을 둬갖고 가 부분을 진짜 집으로 만들더라도 근데 흑은 잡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요 다 부분이 약점이 있어요. 백돌이 요 자리를 두면은 지금 흑돌 두 개가 단수가 되겠죠. 자, 단수가 돼갖고 결국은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백돌이 여기를 한 번 더 두면 전체 흑돌이 단수가 됩니다. 그럼 단수를 해서 더 활로가 하나밖에 없는 걸 단수라고 하죠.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집이 두 집밖에 안 생겨요. 근데 두 집은 두 집인데 붙어있는 두 집은 한 집이나 다름없다고 했죠. 왜? 나중에 단수를 치면 잡을 때 결국 한 집밖에 안 남으니까요. 자, 이거는 결국 죽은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1번으로 여기 두는 거는 곡사궁을 만들었지만 여기 찝혀져 있는 다 부분의 약점이 있어갖고 잡히게 됩니다. 자, 1번으로 두어서 살릴 수는 없고요. 자, 이쪽 나 부분에 두는 것도 안 돼요. 왜? 백이 이쪽을 두면 가 부분이 가짜 집이 되겠죠. 결국은 없어지는 집이 되는데 다하고 라는 붙어있는 두 집, 이거는 한 집이나 다름없다. 결국은 죽습니다. 자, 그래서 나 부분도 아니고요. 여기서의 정답은 바로 요 자리, 다 자리입니다. 자, 요 자리를 두면 일단 진짜 집 하나는 확보가 됐어요. 진짜 집. 여기 가 부분은 누가 뭐래도 진짜 집이죠. 백돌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백이 두는 거는 착수 금지이기 때문에. 자, 한 집은 확보가 됐고, 그럼 여기 흑돌 두 집이 진짜 집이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어갖고 진짜 집이 또 하나 확보가 됐고요. 안에 들어와서 집을 없애려고 해도 이렇게 꽉 이어갖고요. 진짜 집이 두 군데가 생겨갖고 살아있게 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이 요렇게 요렇게 두는 거, 그러니까 2번으로 둔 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제 먹여치기라고 하거든요. 상대방한테 먹혀주는 거예요. 일단 상대방한테 먹혀준 다음에 내가 치겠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먹여치기라고 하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얼른 드세요 하고 했을 때 그냥 잡아버리면 체하는 거예요. 이제 체하면은 이제 병원 가야겠죠. 이게 체하게 되면 결국 요조리가 옥집이 돼갖고 전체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상대방이 항상 먹여치기 했을 때는 잘 받아야 된다는 거. 꽉 이어서 받으면 살릴 수 있다는 거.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이 모양에서는 흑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궁도를 넓혀갖고 약점이 남겨놓으면 안 되고요. 지금은 안쪽에서 이렇게 튼튼하게 두 집 만들기를 하면 살릴 수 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자, 이 문제도 곡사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요 자리가 있어갖고 집이 한 집, 두 집, 세 집, 네 집, 다섯 집 아니냐. 하지만 요 자리는, 자, 여기 1번 자리는 집이 아닌 거예요. 왜?
바깥쪽서부터 이제 백이 요 자리를 막으면 이게 단수를 해서 이어져야 되잖아요. 결국은 사궁밖에 없죠. 그래서 이거는 곡사궁 모양인데 과연 이 모양에서 흑돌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문제입니다. 살린다는 건 어쨌든 이미 상대방이 어떻게 두더라도 두 집 만들기가 되어 있으면 살릴 필요가 없다. 하지만 상대방이 들어와서 두 집 만들기를 방해해서 두 집 만들기를 못하면 잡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두 집 만들기를 못하게 방해하지 못하게 하는 수. 약간 복잡하죠. 반대, 반대, 반대를 말해갖고 쉽게 말하면은 두 집 만들기를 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서 우선 어디? 첫 번째 여기부터 한번 두어볼게요. 자, 1번에 이렇게 두면 흑돌은 결국 잡히게 돼요. 자, 왜냐하면 백돌이 여기서 딱 단수를 치고요. 요 흑돌 4개가 단수가 되겠죠. 그럼 이을 수밖에 없는데, 자, 요렇게 두 집 없애기를 딱 하면 결국은 잡힌 모양이 됩니다. 왜냐하면 도망가려고 발버둥 쳐도 결국 단수가 되기 때문에 잡더라도 붙어있는 두 집이죠. 잡힌 모양입니다. 자, 이처럼 이쪽으로 있는 거는 단수치고 이을 때 두 집 없애기에서 잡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어때요? 이거는 바로 죽습니다. 왜? 여기 부분이 어차피 집이 아닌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1번으로 두는 것도 안 되고요. 자, 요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요 부분이 진짜 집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여기를 먹여치기라는 수단이 있습니다. 그냥 요렇게 단수만 쳐준다면야 꽉 이어갖고 진짜 집이 두 군데이기 때문에 살 수가 있는데, 자, 요렇게 요거를 잘 배우셔야 돼요. 요렇게 있는 부분, 요 모양의 상대방 돌을 하나 잡혀주고 잡을 때 단수치면 가짜 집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1번처럼 이렇게 둘 수도 없습니다. 자, 여기서의 정답은 요렇게 튼튼한 집을 한 집을 확실하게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바깥에서 단수를 치면 꽉 이어갖고요. 진짜 집이 두 군데가 있죠. 백이 여기 들어올 수도 없죠. 잡아먹히니까. 여기는 들어올 수 없죠. 착수 금지니까요. 먹여치기를 해도 소용없어요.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잡고 단수를 치더라도 이어갖고 진짜 집이 두 군데가 있죠. 그죠? 자, 이 모양에서 정답은 어디냐 하면 요 자리를 둬야지 살릴 수 있다는 거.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또 이제 바뀌었죠. 이번 문제는 번개사궁에 대한 문제입니다. 약간 더 복잡해졌어요. 자, 여기 치중해 온 돌도 있고 여기 단수되어져 있는 돌. 항상 전에 문제에서도 말씀드렸겠지만 이렇게 단수되어 있는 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왜? 잡지만 않으면 돼요. 잡는 게 소용이 없어요. 왜? 어차피 가짜 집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이런 거 잡을 생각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이 흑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자리 그냥 두면 됩니다. 쉽죠?
그럼 백이 요거를 이어갖고 가짜집을 만들려고 해도 그냥 잡아주면 살아있는 모양이에요. 바깥에 아무리 막 이렇게 백이 다 메꿔져 있더라도 여기서 백돌이 여기를 둘 수 있을까요? 착수금지죠. 여기 둘 수 있을까요? 착수금지죠. 자, 이런 모양에서는 그냥 잡아갖고 상대방한테 두 집 없애기만 당하지 않으면 된다. 항상 이런 사활, 두 집 만들기가 팍팍하게 되어 있을 때는 옥집되는 곳을 조심해서 두면 된다. 자, 두 집 만들기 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번개사궁 모양이죠. 자, 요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 번개사궁 모양이죠. 자, 기본형에서는 튼튼하게 번개사궁이 되어 있을 때는 무조건 살아있는 모양이었어요. 하지만 실전에서는 그 튼튼하게 되어 있는 모양이 거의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요런 자리, 요런 자리가 이제 단수되는 자리, 또 뭐 요런 자리들, 또 요런 자리들, 어딘가에 완벽하지 않게 약점이 약간씩 녹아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모양에 대한 건 알아두시더라도 실전에서는 달라진다는 거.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 훈련을 하시면서 약간씩만 생각을 더 해 가시면은 금방 이제 터득하실 수 있어요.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하면은 이제 흑을 살릴 수 있는지요? 자, 우선 요렇게 옥집이 되지 않게 요 자리를 잇는 것은 바로 죽습니다. 왜? 요 자리를 단수를 당해갖고요. 흑돌 3개가 단수가 되죠. 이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이거 자체로 삼궁에서 가운데 돌을 놔서 치중한 모양, 죽어있는 모양이 되겠죠. 자, 이렇게 둘 수는 없고요. 자, 그럼 요렇게 떨어져 있는 한 집을 또 더 만드는 건 어떨까요? 자, 이것도 백이 요 자리를 딱 집어갖고 가짜 집이 돼서 없어지는 집이 되겠죠. 붙어있는 주집이라서 잡힌다. 자, 이 모양의 정답은 요 자리를 두어갖고 귀 쪽에 진짜 집이 하나 있고요. 이쪽에도 또 한 집이 있고, 이렇게 하면 살릴 수 있습니다. 백이 아무리 단수를 쳐서 잡으러 가려고 하더라도 꽉 이어주면 진짜 집이 두 군데죠. 또 먹여치기를 하면 그냥 이어줘 갖고요. 자, 상대방이 먹여치기 하면 조심하라고 그랬죠. 제가 먹여치기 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잡아먹으면 단수를 또 쳐갖고 없어지는 가짜 집이 됩니다. 자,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꽉 이어갖고요. 이렇게 해서 살면 됩니다. 이 모양의 정답은 바로 이 자리를 두어갖고 살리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이건 무슨 모양의 문제일까요? 사궁, 오늘 나오는 문제는 모든 문제가 다 사궁에 관한 문제였죠. 자, 이 문제는 모자 사궁에 관한 문제입니다. 바로 이 모양. 옆 모자가 이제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 자, 모자 사궁에 관한 문제인데, 우선 자, 가만히 보면은 이제 요 흑돌 하나가 단수가 되어져 있죠. 단수가 되어져 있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내 돌 살려야지 이렇게 두면 그때 모자사궁 기본형에서 말씀드렸지만 요 자리를 딱 치중을 당해갖고 전체가 다 잡히게 됩니다. 항상 바둑을 두실 때는 그 유혹이 되는 데가 있어요. 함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잘 타고 넘으시면 충분히 이제 그 위기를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요 단수되어 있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있지 말고 두 집 만들기를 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백이 잡아먹더라도 꽉 이어갔고요. 자, 아무리 이 흙을 공격하려고 해도 이거 자체로 이제 더 이상 공격이 안 돼요. 백은 절대 이 자리를 들어올 수가 없죠. 착수금지. 이 자리에 들어올 수 없죠. 착수금지. 진짜 집이, 확실한 진짜 집이 두 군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살아있는 모양이다. 자, 이런 모양에서도 모자사궁에서도 이 자리를 두어서 두 집 만들기를 하면 살릴 수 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그 사궁 모양에 대한 실전 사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뭐 약간 의아하신 거 없으세요? 오늘 문제에서 한 가지 모양이 안 나왔죠. 바보 사궁 모양. 바보 사궁 모양은 굳이 나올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 무조건 죽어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자, 오늘 실전 4궁, 실전 4궁 사활 모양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사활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